안녕하세요, 코마드입니다. 네, 어제 비트코인이 전 고점을 뚫고 51,000달러 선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로 인해 어제 하루간 숏 포지션 청산만 68,000명에 달하며 청산 금액은 4억 7,500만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바이비트에 의해 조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코인텔레그래프에서 비트코인 상승에 따른 모멘텀이 개선되면서 저항선을 55,000달러까지 잡고 있었으며 그 중간에 53,000달러 저항선에 걸릴 수도 있어 보이며 RSI 수치 또한 62 정도로 상승 여력이 있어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제 플랜B가 이 RSI 관련한 자료를 하나 트위터를 통해 게시를 했는데요. 차트를 보시면 10년간 비트코인의 RSI에서 2017년 비트코인이 상승장에서는 그 수치가 최대 90을 기록했으며 평균 6개월간 70 이상을 유지하고 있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2013년도에도 RSI가 최대 92 수치를 보이는데요. 올해의 RSI 수치를 보면 2013년도와 비슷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당시 1차 고점에서 조정을 받고 다시 불장이 시작되어 상승된 수치가 약 5배에 달하며 올해 경우 만약 2013년도와 비슷한 상황이 발생된다면 그 목표가가 약 3억 정도로 예상해 볼 수 있지만 2013년보다 기관과 자금의 투입 및 ETF 투자 승인과 현재의 양적 완화 정책으로 더 높은 상승을 보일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이런 내용은 뇌피셜이라는 걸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이러한 가운데 JP모건이 8월 한 달간의 상승장 이후 9월 폭락을 예상하고 있었는데요. 그 이유는 거래량이 1조 달러를 돌파했으며 암호화폐의 거품이 발생했다는 이유였습니다. 특히나 비트코인보다 알트코인의 그 거품이 형성되어 있음을 전했는데요. NFT 과열로 인한 해당 종목들의 가격 상승을 주요 원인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오픈시로 최근 8월 거래량만 40억 달러로 집계가 되었으며 3월 달성했던 1월 대비 40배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으며 전체 알트코인의 거래량만 놓고 봐도 올해 초반과 비교시 10% 정도 증가한 수치라고 합니다. 또한 일부 애널리스트들은 어제 고점을 뚫고 올라간 비트코인이 51,000달러 돌파 시 상승 기대 심리로 전 고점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분석도 냈습니다.
하지만 여러 분석 내용들을 많이 봐왔지만 틀린 분석 내용들이 더 많았기에 혹시 모를 상승에 대비해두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서 상승장에서 대처할 방법들도 어느 정도 생각을 해보시면서 공부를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려보는데요. 4월 경험을 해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2차 상승장이 시작되어 종료되는 시점이 되면 4월보다 더 크고 빠른 하락장이 시작될 거라 생각해서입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대부분 3에서 50대 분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대부분 저점을 잡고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을까 해서입니다. 투자금의 10% 정도만이라도 5분할 10분할을 해서 지금처럼 약상승장에 알트코인의 분할 매도 방식으로 투자 연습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나 싶기도 한데요. 매매도 규칙을 정하고 많이 해봐야 대응이 수월하다고 생각들어서입니다. 그래서 대처할 수 있는 관련 내용들을 찾아보니 9월 3일 하나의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내용을 간단히 요약하면 2017년 12월 라이트코인의 창시자 찰리리가 고점인 350달러에 모든 라이트코인을 던진 후 2017년 비트코인이 강세장이 끝나기 시작했습니다. 꼭 찰리리 때문에 그런 건 아니지만 너무 절묘한 타이밍이었고 자신은 앞으로 라이트코인의 미래를 위해 팔았다곤 했지만 엄청난 비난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그렇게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것에 많은 이들이 경이로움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글 내용에서는 이런 최고점에 달했다는 것을 예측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했는데요. 그중 하나가 진입 시점입니다. 투자자들은 자신이 진입한 곳에서 보통 10배에서 많게는 20배까지 오르길 바라지만 세력들은 아주 저점부터 잡아왔기에 두세 배만 올려도 고점을 쉽게 만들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24시간 이내에 2배 이상 상승했다면 최고점으로 의심을 해봐야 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 하나는 MVRV Z-score 차트인데요. 파란색 선은 비트코인 시세를 나타내는 선이며 적색 선은 이동 완료된 지갑에 따른 가격을 나타내는 선입니다. 쉽게 말하면 지갑을 통해 얼마나 수익성이 있는지를 시가총액과 비교한다는 의미로 볼 수 있는데요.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7.5에서 9까지 황색 부분에 수익 실현된 지갑을 나타내는 적색선이 들어오면 과열로 의심해 볼 수 있다는 지표입니다. 그리고 이건 Puell Multiplex 지표인데요. 이 지표는 비트코인의 채굴자와 그 수익을 확인하는 지표입니다. 채굴 수익 관점에서 시장 순환을 바라볼 수 있으며 비트코인 채굴자들은 가격 변동이 심한 시장에서 비트코인의 1일 발행가액을 365일 발행가액의 이동 평균선으로 나눈 값을 표시합니다. 마찬가지로 황색 부분에 적색선이 들어오면 과열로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단 이런 지표들은 일종의 보조지표와도 같은 개념이기에 맹신하지는 마시고 단 몇 프로라도 안전한 투자 확률을 높이는 용도로만 참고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9월 2일 SEC의 게리 겐슬러 의장이 유럽연합 의회에서 암호화 핀테크 기술이 인터넷처럼 파괴적일 수 있다고 하며 이 시장은 1990년대의 인터넷만큼 모든 것이 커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다만 작업증명 방식이 환경 문제를 들면서 지분증명의 코인들이 앞으로 인기가 높아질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그러면서 이러한 지분증명이 채택될수록 비트코인처럼 작업증명이 환경 문제로 집중될 것이라고 코인텔레그래프가 전했습니다. 최근 이더리움의 비탈릭 부테린이 도지코인의 지분 증명 방식을 제안했는데요. 이러다 작업 증명 방식을 제도권에서 분리시키려는 것은 아닌지 의심스럽기도 합니다. 일전 네오코인의 창시자인 다홍페이도 작업증명의 한계성을 다룬 내용도 있었고, 인프라 법안의 세법 적용에서도 지분증명 검증자에게 세금 도입 내용을 연계해보면 가능성이 전혀 없진 않다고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생각보다 라이트코인이 업데이트 내용이 빠르게 발표가 되었습니다. 8월에 진행된 사항들을 재점검한다는 내용과 밈블윔블 완료 일정을 알렸는데요. 이 업데이트는 당초 계획에 12월 정도로 예상되어 있었던 것으로 두 달 정도 빠른 10월 중순에서 말로 발표를 했습니다. 이로써 익명성 코인들이 조만간 거래소에 상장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들기도 하는데요. 왜냐하면 이 밈블윔블 적용 기술이 TPS로 인한 성능 개선도 있지만 익명성 기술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실명 인증을 통해 익명성 코인들이 재상장 기대감이 높아지는 시점에서 사람들의 관심 밖에 있던 라이트코인에겐 반등을 노려볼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듯하며 차트상으로도 현재까지 가장 안 오른 코인 중 하나였는데요. 이번 이벤트 예정으로 14% 이상 가격 상승이 반영되었으며 라이트코인에게 중요한 이벤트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한 며칠 전 야후 파이낸셜에서 ETF 승인에서 그레이스케일이 가장 빠르게 반영되어 10월경으로 출시 예상된다는 내용을 일전 영상에서 전해드렸는데요. 이렇게 되면 라이트코인의 밈블윔블과 그레이스케일 ETF 종목에 포함된 라이트코인은 내피셜대로만 된다면 상승폭이 꽤 클 것으로 생각됩니다. 최근 빵 주식부터 기술주들이 끝을 모르고 과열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보통 글로벌 주식장 경우 1월에서 2월, 8월에서 9월이 통계적으로 봤을 때 가장 큰 하락장이 오는 시기인데요. 작년 20년 말부터 지속적인 상승 후 21년 1월 20일 정도의 하락장이 시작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6개월간 올려온 종목들이 대부분 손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비트코인의 지속 상승으로 4월경 신고점을 세웠고 그로 인해 주식 투자자들이 코인 시장으로 몰리기도 했습니다. 이번 9월 경우에도 주식장이 하락세를 보인다면 코인 시장이 상승세를 맞이해 10월에서 12월 이전과 비슷한 패턴이 그려지지 않겠나라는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아마도 심리상 손해를 본 자금들을 빠르게 복구하기 위해서라도 더 과감한 투자를 진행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며 이제 체계를 갖춰가는 투자처가 전 세계적으로 볼 때 하나 더 늘었다고 생각하기에 세력들의 큰 그림을 생각하자면 실질적인 불장은 그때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은 주관적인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 영상이니 엔터테인먼트 겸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